양복입은 글래디에이터라고 불렀는지 그 질문을 많이.
이재명을 왜 양복입은 글래디에이터로 불렀느냐?
예. 예. 근데 이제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지금 우리가 필요한 지도자는 전시체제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양복입은 글래디에이터라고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는 그 글래디에이터 영화를 보면은 거기 뭐라고 돼 있냐니까 영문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What we do in life echoes in eternity. 한국말로 번역을 하자면 이 인생에서 하는 행동이 영원히 메아리 친다. 다시 말하자면은 우리가 공약을 하고 뭐 약속을 하고 뭐 언급은 많이 할 수 있는데 그것을 누가 얼마만큼 빨리 잘 이행을 할 수 있느냐, 이게 또 매우 중요하거든요. 액션을 들어가야 되잖아요. 결과를 내야 되지 않습니까? 결과가 없으면 그건 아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표현을 그때 썼다는 것을 지금 3년 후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니까 이재명이.
네. 근데 갑자기 trade minister 미국 야구 좋아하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좋아한다고 그랬더니 어느 팀을 좋아하느냐. 그래서 원래 워싱턴 세네터스를 좋아했었는데 60년도 후반에 70년도 초에 근데 그게 텍사스 레인저스가 돼가지고 제일 가까운 데가 볼티모어 오리올스를 좋아한다 그렇게 됐더니 아, 나도 그 팀을 좋아한다고 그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럼 대화가 거기서 이제 그 스톱해야 되는데 그랬더니 이 친구가 갑자기 통상장관 그 기억나냐고 70년도 초에 20승 이상을 한 투수 3명이 있었다.
예. 그 팀에
그러길래 예, 그 볼티모어에. 그래서 제가 뭐라고 하니까 라이트하이저 대사 당신 그 팩트 체크 좀 하고 질문을 해라. 3명이 아니고 4명이다. 그래서 4명이 누군데 그러길래 제가 짐 팔머, 왼손잡이 마이크 쿠에이어, 데이브 맥날리, 팻 돕슨이 다 20승을 했다. 그랬더니 거기서 이제 그 대화를 하면서 손을 씻으면서 한미 FTA 제재 협상은 끝났습니다. 남자 화장실에서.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 이렇게 웃으시긴 하는데 이 협상을 할 때 그 통역사나 통역 영어나 외교관 영어 소통 능력 가지고 요번에 협상하면은 이게 한계가 있을 거고, 그 유시민 장관이 저를 뭐 미국말 잘하는 사람이라고 칭찬을 해줬듯이 미국말을 잘할 필요가 있습니다.
<laughs> 미국말 잘하는 사람.
그러니까 그 마치 우리 한국에 어떤 외국 사람이 와가지고 너 한국 야구 좋아하니? 그러는데 좋아한다. 근데 그 사람이 한테 어느 팀 좋아해? 그러면 아, 난 삼미 슈퍼스타즈 좋아한다. 그리고 나는 그 투수 중에서도 그 장명보 30승 한 사람을 좋아한다. 그러면은 그래도 아무래도 시각이 좀 달라지지 않겠어요?
얘기가 달라지죠. 예, 예.
뭐 다시 보게 되겠죠.
그렇지. 이 사람이 보통 내기가 아니 이런 생각을 하겠죠. 세 명이 아니고 네 명이야. 네 명의 이름은 이러이러해.
그걸 읊어대면은 뭐
사실은 이제 우리가 역사를 얘기할 때 이렇게 쉽게 얘기하지만 총수, 제가 그 대화를 거기서만 끊었겠습니까? 제가 그 손 쓰시면서 그 라이트하이저 대사한테 너 이게 지금 2020년도라서 다행이지, 만약에 1950년도였었더라면은 그 맥카티의 그 반미국적 행동하는 그 위원회에 불려 들어가 가지고 아마 간첩으로 그 조사받았을 거다. 이런 거 모른다고. 그래서 뭐 농담 삼아 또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그들끼리 통하는 그 논리와 정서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협상할 수 있다.
네. 두 번째는 협상을 할 때 총수 반대급부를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반드시 받아야죠.
예. 근데 반대급부란 것도 가시적인 반대급부지 뭐 상하원 앞에 가서 연설했다, 캠프 데이비드에 가서 회의를 했다, 이런 상징적인 거 말고 가시적인 거.
예. 그렇죠.
다시 말하자면 명분은 저쪽에다 주고 실리는 우리가 챙겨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반대급부를 얼마만큼 받느냐가 그 협상의 성공 실패를 가늠한 겁니다.
가늠하는 건데.